일로 오세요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삼매당, 동춘당, 동춘당. 그 업체. 일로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매화나무네. 매화 연화. 아이고, 여, 여 뭐야, 저 의자에 비 다 젖어버렸네. 에헤, 비를 다 젖어버렸어.
여기는 대전시, 대전시, 여기가 동구지, 동구 이사동, 대전시 동구 이사동, 예, 예, 대전 한옥마을입니다. 한옥마을. 별서라, 별서라고 간판을 붙여놨는데, 대전 한옥마을에 와 있습니다. 대전 한옥마을 제월당. 제월당의 위치가 좋아요. 요, 요, 저, 요, 저, 의자도 있고, 저 식탁도 있고, 제월당 위치가 그런대로 좋습니다. 제월당. 아이고, 이 부추가, 이거는 수세미구나. 아이고, 수세미 엄청 크네. 부추를 심었구나, 부추. 부추밭이네, 부추밭. 아이고, 수세미가 막, 수, 수세미가 막 주렁주렁, 주렁주렁 달렸네. 유고제. 이야, 오고제, 오고제. 오, 구슬 옥자네, 오고제. 옥이 다섯 개라 그 말이네. 박태기나무. 이게 박태기나무구나. 박태기나무 꽃이 엄청 예쁘네. <coughs> 예, 여기는 유희당. 유희당이, 이름을 유희당이라고 지었습니다. 유희당. 이슬유자 유희당. 희락이 있는 유희당.
그 뭐야? 사용비 얼마예요? 실례지만 사용비?
여기 십, 주말에 십오만 원이요.
주말 하루 십오만 원이요?
네.
방 한 칸에?
근데 그 크기마다 달라요.
달라요.
아, 크기가 좀 달라서. 뭐 대전에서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대구요.
대구서?
네.
대구 한옥마을 많은데 여기까지 왔어요?
아, 저희 그 친구 서울에서 한 친구들도 있어서.
아, 그래 중간에서 모이기로 한 거예요?
네.
아이고, 잘했어요. 잘 놀다 가세요. 예. 조리대? 화장실 갑니까? 소대헌. 여기는 소대헌. 소대헌 십이만. 직원 사무공간. 방문자 센터. 아이고, 이 겨울에 물이, 물이 완전 흙탕물이네. 에헤이. 흙탕물, 흙탕물. 미니 폭포. 미니 폭포입니다.
아이고야, 나무가 아주 우거져 있습니다. 저, 저쪽이 주차 공간이고, 이 앞에도 다 주차 공간입니다. 대전 별서 유교 전통의 유교 전통 의례관입니다. 의례관. 유교 전통 의례관. 요 관리 사무실입니다. 여기 관리 사무실. 여기는 대전시 동구 이사동, 아, 이사동 어, 한옥마을입니다. 한옥마을. 이사동에 있는 한옥마을입니다. 대전시, 대전시 동구지? 중구가, 동구가. 아, 대전시 동구일 겁니다. 동구. 대전시 동구 이사동 아, 한옥마을에 와 있습니다. 여기 대전시 중구입니까? 동구입니까? 동구. 동구 이사동입니까? 예, 그렇군요.
근데 그 빵 있잖아요. 그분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빵 냉장고에 넣어야 될까 넣어야 될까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예, 대전시 동구 이사동, 이사동 한옥마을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제 한 바퀴 뺑 돌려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